그러면 명리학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 삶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는 흔히 한 치 앞도 모르고 산다고 얘기를 하죠. 그렇게 해서 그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있고 그에 서로 우리의 삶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합니다. 이 명리학은 한마디로 해서 우리의 삶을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학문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는 것이냐? 첫째, 제일 먼저 근기명식을 해부한다 그랬는데, 근기명식은 뭐냐? 우리 사주팔자를 얘기합니다. 사주팔자, 네 기둥과 여덟 글자. 한번 타고 나면은 죽을 때까지 변하지를 않습니다. 이 근기명식을 타고 나면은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강의 내용 순서에서 이 얘기를 했지만은 그걸 하고 나면 어떤 명을 타고났는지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성격, 부귀, 기룡, 수욕, 오래 살고 빨리 죽고 오래 살 수 있느냐, 건강, 결혼 여러 가지를 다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보기 위해 그걸 보는데 그것은 행운과 조화를 해서 봅니다. 행운, 앞으로 우리가 또 행운 항목을 이제 별도로 공부를 할 텐데, 행운은 우리가 대운, 10년을 주관하는 대운, 1년을 주관하는 연운, 월을 주관하는 월운으로 이렇게 나눠서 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운, 또 그 행운 다음에 우리가 조후용신에 대해서도 공부를 할 텐데, 조후는 이제 기후를 조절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 명리학을 일명 기상학이라도 얘기를 했죠. 기후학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후가 아주 중요합니다. 기후를 지배하는 것은 태양입니다. 우리는 태양의 지배하에서 살고 있고 태양 에너지를 먹고 살고 있습니다. 이 조후, 그에 대해서 그걸 보고 내 명이 얼마나 그에 합치가 되느냐 불합치가 되느냐 한 것도 판단을 하고, 근데 그걸 보기 위해서는 생극, 합, 형충파해, 공망 이 항목을 또 별도로 또 우리가 공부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이 변화되어 간다고 그랬어요. 변화는 이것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살도 참고로 해서 우리의 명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삶을 알고 싶어서 명리학 공부를 하고 있는데, 명리학의 정말의 목적은 뭐냐? 명을 판단해 준 것. 이렇게 부자겠다, 가난하겠다, 응?
명이 어떻다 판단해 주는 것이 또 중요하지만은, 그게 제1번의 목적이지만은, 그 다음에 두 번째 진짜 우리가 명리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뭐냐? 성운, 쇠운, 좋은 운, 나쁜 운이 언제 올 것인가. 우리가 대운을 분석을 하면은 다 알 수가 있죠. 응? 그렇게 해서 처세상의 대방침을 세우는데, 한 번뿐인 우리 삶을 가장 성공적인 삶으로서 우리가 마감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실수를 될 수 있는 대로 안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명을 잘 알고 앞으로 언제쯤 좋은 운이 올 것인가, 언제 나쁜 운이 올 것인가, 그걸 알아서 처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이런 말을 씁니다. 동면의 이치, 동면이. 이 미물도 압니다. 응? 찬바람이 휙 불면 앞으로 엄동소란이 닥칠 것을 미리 알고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추울 때는 소모를 최소한도로 하고 봄을 기다립니다. 그래 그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다시 분명한 봄이 오고 따뜻한 좋은 계절이 옵니다. 그런데 이 동면의 이치를 인간만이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도 그걸 알아야 된다. 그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냥 알 수가 없죠. 이 성운과 쇠운이 언제 오는 것을 우리 명을 분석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동면의 이치, 그걸 알아가지고서 그에 대처를 했었을 때 우리는 성공적인 삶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옛말에 의복성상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의복은 의는 의학입니다. 한의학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복은 명리를 얘기합니다. 의복성상 같은 뿌리다. 응? 의학, 우리 건강을 위해서 가장, 가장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이 명리 이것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학문이다. 그리고 같은 뿌리다. 같은 논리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알기로는 한의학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이 명리학의 기본 원리는 알아야 되고 또 공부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이렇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명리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점을 치고 하는 거 미신이고 그것이 아닙니다. 가장 확실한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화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옛말에 자기 명을 모르면 군자가 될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군자. 군자는 뭐냐? 요새는 잘 안 쓰는 말이니까 우리가 군자란 말이 어색한데, 예, 요새 말로 하면은 뭐 지성인이랄까, 사회 지도층 인사랄까, 그런 것을 뜻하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기 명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성공적인 삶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삶에 대해서 몰랐을 때, 명을 판단을 몰랐을 때는 우리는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우리 할 도리를 최선을 다해서 다 하고, 그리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명을 안 뒤에는 이것을 이렇지 않고 이렇게 바꿔보자. 지숙명이 진인사. 내 명을 미리 알고 내 명에 맞춰서 최선을 다했을 때 우리는 성공적인 삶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명리학을 공부합니다. 얼마나 중요한 학문입니까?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내가 확실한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꼭 함께 정상 정복의 기쁨을 같이 하기를 바랍니다.